좋아요, 깅도이박스의 깅도입니다. 오늘은 9월 26일 목요일 업데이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모든 출처는 좀비고등학교 공식 카페입니다. 좀비고등학교에 신규 컨텐츠가 생겼다고 합니다. 이름하여 어썸패스. 시즌제 퀘스트인 어썸패스는 무제한 스킨이 포함된 다양한 보상으로 준비되어 있으며 기존 즐기고 있던 좀비고를 더욱더 재밌게 만들어줄 컨텐츠라고 합니다. 내일 출시되는 어썸패스 시즌1의 배너 이미지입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알 수 있는 점은 매일 퀘스트를 클리어하고 별을 획득해 레벨업하세요 라고 적혀있고요. 퀘스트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좀비고 퇴치 초보자, 스토리 모드에서 어떤 좀비든 30회 처치, 신입경찰, 경찰과 도둑 모드에서 인간 사회 수감시키기 라는 식으로 퀘스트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중앙에 퀘스트 완료, 내일 새로운 퀘스트로 만나요 라고 적혀있는 두 번째 탭을 보시면 매일매일 새로운 1일 퀘스트가 등장하고 이를 클리어하면 레벨이 상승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썸패스의 레벨이 상승하면 어떤 점이 좋냐고요? 패스 레벨에 맞는 다양한 보상을 받아보세요 하면서 레벨에 맞는 보상이 또 표시되어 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경험치 부스터를 5개 받고 레벨 1에서는 500 미네랄을 받네요. 레벨을 더 높게 올릴수록 당연히 더 좋은 보상이 따라오겠죠? 이번에는 어썸패스 티켓입니다. 어썸패스를 구매하고 추가되는 다양한 혜택과 전용 보상을 받아보세요 라고 적혀있는데요. 각종 명찰, 말풍선, 미네랄, 가스, 부스트, 액션 교환권, 인간 스킨, 좀비 스킨도 보이고요. 처음 보는 아이템들도 있습니다. 흰색 물감 풍선과 옷장 확장권. 개인적으로 흰색 물감 풍선은 정말 원하던 아이템이었는데요. 해당 상품들은 어썸패스에서 만나볼 수 있으며 추후 다른 이벤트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어썸패스가 출시되면서 전용 신규 스킨도 출시됩니다. artwork 이후로 많은 유저분들이 기다리시던 강우빈과 송현우의 신규 스킨인데요. 모범 경감 강우빈과 방랑괴도 송현우가 그 주인공입니다. 벌써부터 강우빈과 송현우를 좋아하는 유저분들의 환호성이 들리는 것 같네요. 모범 경감은 과연 방랑괴도를 잡을 수 있을까요? 신규 스킨이 나오면 신규 액션도 따라와야겠죠? 신규 액션 콜록콜록과 연막탄 맛 어때가 함께 출시됩니다. 해당 스킨들은 어썸패스에서 만나볼 수 있으며 일정 기간 이후에는 어썸팩에 포함돼서 계속 만나볼 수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많은 유저분들이 간절히 기다리셨던 ladder가 드디어 재오픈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관련 사항은 추가 별도 공지를 통해 알려주신다고 하니 조금만 더 기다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약간은 충격적인 소식일 수도 있겠는데요. 게임의 최적화 작업을 위해 이용률이 저조한 게임 모드 3종의 서비스가 종료된다고 합니다. 종료되는 모드는 놈놈놈 모드, 듀얼 모드, 탈출 모드인데요. 다음 주 업데이트 때 종료된다고 하니까요. 이 게임들을 좋아하셨던 분들은 일주일 동안 후회 없을 정도로 많이 해두시는 게 좋겠네요. 저도 자주 즐기던 모드들은 절대 아니었지만 괜히 아쉽기도 하고 그러네요.
접속 오류로 인해 이번 달 출석 체크를 아직 마치지 못한 유저분들이 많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 가을맞이 출석 체크를 일주일 연장한다고 합니다. 10월 10일 점검 전까지 출석이 가능하다고 하니 다들 꾸준히 출석해서 갓썸팩 꼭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서버 점검 예정 시간은 2019년 9월 26일 목요일 오후 2시부터 오후 4시까지 약 120분 동안 진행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깅도이박스의 깅도이였습니다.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바이바이.